저는 지금 애초에 지금 깡딜이라고 하나요, 이걸? 깡딜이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갈리는 거지. 보자, 한 번에. 자, 뭐를 어떻게 하셨을까? 괜찮은데요? 이대로 쓰셔도 되겠는데? 얘로 크리 세팅해서 지금 넣으셨고, 지금 증폭룬 3개에다가 요거 박아줬으니까 잘하신 건데? 목표요? 목표라면은 전설, 이거 전설 만드셔야지. 이거 요거 전설 띄우셔야죠. 얘를 6링크를 하시거나 얘를 전설 띄우시거나, 그리고 나머지 희귀로 다 올려주시고 이런 것들도. 그러면 딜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겠죠? 지금 세팅은 상당히 다 잘 돼 있는 상황입니다. 크리 충실하게 따라갔고, 독관통 피해도 있고, 주문 피해 증가 있고, 하수인 피해까지 다 붙여줬고, 얘는 방어력 충실하고, 딱 지금 하기 좋은 정석의 세팅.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바꿔줄 만한 게 있다면 무슨 원소 피해 증폭 뭐 이런 거? 원피증이라고 하나요? 그거? 원소 폭발인가 뭔가 뭐 있지 않나? 그걸 넣어주는 게 얘보단 낫지 않을까. 가지고 계신다면. 근데 그런 건 아직 없으시니까 지금은 나머지 룬들 다 레벨업 시켜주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네요. 레벨에 비해서 지금 룬 레벨이 링크 룬이든 스킬 룬이든 레벨이 다 낮기 때문에 올려주시고 원피증 맞죠? 원피증. 원피증이 그렇게 좋다 그러던데. 저는 지금 애초에 지금 깡딜이라고 하나요, 이걸? 깡딜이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뭐 다중발사야 지금 당연히 모두가 써야 되는 거고, 그죠? 일격도 완전 고정화된 지금 링크룬이고, 그리고 하수인 피해도 마찬가지죠. 투창이나 뭐 어떤 아이한테든 하수인 피해를 다 꽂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갈리는 거지. 이 부분에서 갈릴 거예요. 이 세 개에서. 이거 두 개를 무엇으로 가느냐. 얘를 관통력으로 갈 것인가, 발사체 분리로 갈 것인가, 그리고 얘를 학살 혹은 약점 간파로 바꿔서 갈 것인가. 이제 두 가지 길이 있으니까, 집념을 썼을 경우와 집념을 쓰지 않았을 경우. 얘보다는 나을 것 같다는 생각. 업글 시켜서 쓰면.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 발사체 감속이 다른 증폭이 없어서 그런 건데, 요거 말고 발사체 물리피해 증폭인가요? 거기에 플랫 데미지가 섞여 있어가지고 플랫 데미지라고 그러죠? 그 플러스 데미지. 그 데미지하고 증폭이 같이 붙어 있어서 괜찮을 수도 있겠다. 써봐야만 알겠다. 그런 게 있고, 또 연쇄룬이 있을 때 연쇄룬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일격이 있죠. 마지막 일격인가? 마지막 뭐 하여간 그것도 또 나중에 전설을 띄우게 된다면 우선순위에 걔를 둬야 되지 않을까. 일단 1번은 다중발사, 마무리 일격. 마무리 일격 맞나요? 그렇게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사실 이 집념 트리가 보면은 장점 중에 하나가 이거야. 아이템을 대충 맞춰도 돼. 이거 뭐 돌려야 돼요? 전기구? 허리 충격? 이거요? 23렙인데 이건? 이거 돌려요 이거? 사서 돌려요? 요거 돌려요? 아, 이거 그냥 돌리라고? 오케이. 진짜 이거 돌립니다. 아, 저 화장실 안 가고 싶은데 안 가도 되죠? 자, 바로 달립니다. 그냥 느긋하게 봅시다. 영화 보러 왔다 치고 번쩍이는 영화. 아니 뭘 두근거려요. 우리 이제 그런 거 안 하잖아. 저렇게 돌리다가 그런가 보다. 오늘도 또 한 명이 가는구나. 이런 거지 뭐. 약속을 이렇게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게 빠르게 처리해 드리는 것도 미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을 비웁시다. 하지만 나는 누구보다 6링크가 뜨기를 고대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보통 이렇게 돌릴 때는 한 500개는 돌려줘야 돼. 아, 자, 약속 잘 다녀오시고요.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laughs> 자, 아니야, 뭐 이런 거 가지고 술 약속을. 더 심한 일도 당하실 수 있는데. 뭐라고요? 뭐지 이게 지금? 아, 띄울 거였으면 나한테 안 맡겼다고? 야, 잠깐만, 이거 땀이 갑자기 슥 맺히는데 등에? 빨리 가세요. 얼른 다녀오시죠. 대리요? 어떤 거요? 설마 뽑기? 아, 나 화장실 안 가고 싶은데. <laughs> 링크, 아, 뽑기? 아, 이거 제가 재물이 없는데 지금 돌릴 재물이 괜찮으시겠어요? 이게 사람들이 저한테 대리 맡기는 건 어차피 안 뽑히니까 그냥 너나 돌려라 하고 돌린다고 아까 어떤 분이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셔서 그런 심정으로 맡기셔야 됩니다. 아, 그분 재물로? 그 재물을 보고 달리는 거구나. 기도님 밖에서 술 마시면서 유튜브 켰다가 6링크 뜨는 거 보고 뿜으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잠깐만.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봐. 아이, 네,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아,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기도님은 지금 양치하는 꿈을 꾸고 계십니다. 빨리 일어나세요. 약속에 가셔야죠. 지금까지 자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오케이. 아니, 1000개나 있어? 와, 1000개를 모으셨네요. 와, 이걸 max로 돌린다고? 아, 500개밖에 안 돼. max 500개밖에 안 돼요. 잠깐만. 야, 이거 화장실 가야겠는데? 어떻게든 화장실을 가야겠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안 가면 나 죽을지도 모르겠다. 다녀오겠습니다. 안 가도 뜬다라는 걸 보여줄 게 아니라 가고 싶어요, 지금. 바보야! 가고 싶다고. <laughs> 그런 게 어딨어.
뭐가요? 아, 나 지금 보고 있었어. 이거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떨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500개가 남았거든요. 잠깐만. 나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 아, 편하게요? 잠깐만, 액트 1 자리를 옮겨? 좋아요. 그럼 믿고 갑니다. 액트 1. 자. 오, 뭐야? 이거 6 맞죠? 이거 경고 메시지가 없어. 이거 맞아? 이거 멈출 수도 없어. 맞겠지? 네, 기도하고 있어. 아니, 그냥 그 일상적인 얘기를 합시다. 아니, 이런 거는 저기 마음 비우고 해야 된대. 너무 부담 갖고 막 이러면은 그거 안 된대요. 너무 그러지 마. 안 돼요. 뭐 궁금한 거 없어요? 뭐라도 좀 물어봐봐. 이러면 나 또 똥손 인증이란 말이야. 안 돼, 제발. 내일 날씨요? 내일 따뜻하다고 합니다. 아주 무척 온화한 봄날의 날씨가 되지 않을까. 저녁이요? 저녁은 비지찌개를 먹을 것 같습니다. 비지찌개를 먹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나 지금 정신이 날아갈 것 같아. 도다리를 먹는다고요? 갑자기? 도다리가 왜 나오죠? 아, 이러지 마. 비트코인이요? 전 비트코인 안 해가지고 몰라요. 한 5,000원 하겠지 뭐. 비트코인이 얼마예요? 예, 그니까 나를 써야 돼, 나를. 아, 5천만 원이요? 한 개에? 자, 이 죄인은 1,000개를 1링크로 만들어버리는 죄를 짓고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또 짓네요. 이렇게 업보를 또 쌓네요. 아니, 가슴이 어찌 이리 부들거리는지. 아, 죄송합니다. 빠르게 저는 이 업보를 청산하기 위해 열심히 help를 하겠습니다.